네, 안녕하세요. 노신입니다. 오늘은 우드벡 마을의 숨겨진 퀘스트 하는 방법을 직접 하면서 최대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 시작은 우드벡 마을의 여기 위치, 여기 아래쪽에 이 위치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이걸 퀘스트를 수락을 해서 안 보이는데 여기 썩은 내 나는 자루라고 물음표 떠 있는 자루 있거든요. 그거 눌러주시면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불길한 예감이죠. 이거는 이렇게 자동이동으로 가게 되면 마을로 계속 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려주질 않아요. 자세히 읽어보면은 좀 알 수 있겠지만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그냥 간단하게 완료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퀘스트에 보시면 이제 뼈조각이랑 집인형 아이템을 받았는데 이거를 NPC 2명을 찾아서 갖다 줘야 돼요. 첫 번째로 갖다 줄 사람은 정보통, 여기 12시 방향 쪽에 있죠. 정보통 여기 물음표 눌러서 완료해주고 또 한 명은 또 찾아야 되죠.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어디 들어가라고 돼 있는 곳 있거든요. 여기가 무슨 NPC 집입니다. 여기로 바로 이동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주면 우드벡 마을 민가라고 돼 있네요. 이렇게 눌러주면 로렌이 있는데 물음표 눌러서 또 퀘스트 완료해주고 여기서부터 퀘스트를 계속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퀘스트텔로 이동하면 계속 우드벡 마을로 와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걸어 다녀야 됩니다. 이렇게 눌러서 가려고 하면은 자리 이동을 지원하지 않는 퀘스트라고 하기 때문에 퀘스트 내용을 좀 읽어보고 다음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좀 풀어야 되는데 사실 읽어도 잘 모르겠고 귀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그냥 영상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갈 곳은 마법사 연구소. 마법사 연구소로 그냥 바로 이동하고요. 이렇게 와보시면 이렇게 중앙으로 떨어지고 여기 조금만 위로 가면 알리사 있습니다. 바로 물음표 떠 있죠. 얘를 눌러주시면 또 진행됩니다. 대화는 읽어볼 필요 없이 그냥 끝내기 하고, 노타에게 줄 선물 구하기라고 있는데 초반에 형님들 그 인벤창에 켈베로스 눈알이라고 가지고 계셨던 분들 아직 있으면 그냥 바로 노타한테 가서 켈베로스 눈알을 주면 되거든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텔 타면은 우드벡 마을 와지니까 저처럼 생각 없이 하다 보면은 또 아덴만 날리니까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퀘스트 진행하려면 켈베로스 잡아서 켈베로스 눈알이 있어야 될 텐데 바로 비탄의 땅으로 가서 켈베로스를 좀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잡기가 쉽지 않은데, 모르는 아이템은 무조건 지웠는데 지우면 안 되겠네요. 아직 우드벡 마을 안 오신 분들 켈베로스 눈알 다 쓸모 있으니까 버리지 마십시오. 나왔다. 나왔네요.
예. 이렇게 켈베 눈알이 있고 완료가 된 상태에서 텔 타게 되면은 노타 있는 곳으로 직접 와집니다. 이렇게 노타 눌러보시면 뭐라 뭐라 하는데 그냥 스킵하고, 그 다음은 기억의 샘에 뼈조각 가져가기. 요 바로 위에 떴네요. 눌러주시고 대화 끝내고, 제 힘을 알고 있는 사람 찾아가기. 요것도 텔포로 가면 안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오아시스로 가면 됩니다. 여기서 오아시스 쪽으로 가면은 퀘스트를 또 바로 진행할 수 있거든요. 개미굴 입구 2번으로 가서 걸어서 좀 올라가겠습니다. 바로 여기 노엘이라고 있거든요. 예, 바로 물음표 떴죠? 눌러주시고 대화 끝내고 이렇게 얘기 뜨는 거 다 이제 끝내고, 그러면 또 다른 곳 가라고 하거든요. 책을 찾아보라고 하는데 이거는 말섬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말섬 쪽에서 기사단 훈련장으로 가셔가지고 여기에 바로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 쪽에 또 이제 들어가라고 집 모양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네, 여기로 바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이것저것 많은데 요 밑에 쪽으로 가서 검은 표지의 책, 요게 퀘스트 진행할 수 있는 거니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또 깨졌죠? 그리고 스페르장한테 말 걸려고 하죠. 바로 위에 있습니다. 스페르장한테 말 걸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또 흑마법의 흔적이 있을 만한 곳 찾기, 이것도 눌러보시면 이렇게 글말 쪽으로 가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직접 찾아야 됩니다. 여기는 되살아난 왕의 무덤으로 가시면 됩니다. 되살아난 왕의 무덤으로 가시면 되고, 텔자리에서 계단 위로 좀만 올라가시면 조금만 더 가면 이렇게 던전 모양이 떠 있거든요. 평상시에는 안 떠 있고 이 퀘스트가 진행될 때만 떠져 있는 거예요. 누르면 이렇게 퀘스트 전용 맵으로 들어와집니다. 흑마석 탐지기 사용하기. 탐지기 사용하라 그래서 이거 막 누르시면 안 되고요. 이거 끄시고 여기 옆에 모양이 하나 떴습니다. 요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피웅덩이라고 나옵니다. 눌러주시고 대화도 그냥 스킵하고 노엘에게 돌아가 대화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가질 것 같은데요. 바로 여기 오아시스로 와줬고 이렇게 확인 눌러서 대화 끝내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알기로 이렇게 그냥 직접 찾아다닐 필요 없이 계속 이거 이용해 가지고 아덴 조금씩 주면서 퀘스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흑마법 파괴하기.
이건 여기서부터는 계속 그 자리 이동 시스템이 다 발동하기 때문에 뭐 따로 알려드릴 거 없이 계속 쭉쭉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계속. 이거 뭐 스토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나씩 보시면서 하셔도 되는데 사실 저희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하고 경험치 100만 받고 데이 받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숨겨진 퀘스트가 46레벨 경험치도 1% 넘게 주고 데이도 받았고 아덴도 받았으니까 제가 이 캐릭이 숨겨진 퀘스트 안 한 게 많은데 직접 하면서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